오늘 뭐 심는 날입니까?
고구마 심는 날입니다.
고구마 어떻게 심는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.
고구마. 네, 고구마는 이 전용 도구가 있으면 아주 손쉽게 심을 수 있습니다.
전용 도구 어떻게 생긴 겁니까?
이거,
오, 끝이 뭐,
네네, 요 사이에 이렇게 줄구지를 이렇게 넣는 겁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, 이거 온라인 쇼핑몰에 천오백 원.
어. 천오백 원.
<laughs>
음. 거리는
거리는 그냥 뭐, 요 정도 손, 손잡이 제외하고 이 정도 이렇게 하고 여기를 놔두고 대충 이래가지고 사선을 이렇게 푹 집어넣으면 깊숙이 깊숙이 끝입니다.
음. 비스듬하게. 음, 그렇습니까?
네.
한 번 더 보여주십시오.
한 번 더요. 네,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대충 이래서 사선으로 밀어넣습니다.
예.
깊숙이.
숙. 아주 이제 숙달된 조개인데요.
네.
딱 거리를 대고
네, 이 정도.
줄기를 대놓고.
응. <laughs>
잘하네. 잘해.
이렇게까지 했는데 죽진 않겠지.
그건 알 수 없지.
양파처럼 죽으면 실망이다. <laughs>